올해로 삼 회째를 맞는 울산 공업축제 개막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최강 울산을 내건 올해 공업축제에서는 인공지능 수도 등 울산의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박중관 기자입니다.
카운트다운과 함께 불꽃이 공업탑 위를 수놓고 형형색색의 차량이 도로를 지납니다. 축제의 백미인 거리 행진이 시민들의 눈을 사로잡습니다. 백만 명이 찾은 지난해 울산 공업축제입니다. 최강 울산을 내건 올해 공업축제에서는 데이터센터 건립 등 인공지능 수도로 거듭날 울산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계획입니다.
주제 공연의 증강 현실 연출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AI 수도 울산, 산업 수도 울산의 힘을 극명하게 표현할 것입니다.
증강 현실 기술로 태화강에 고래가 헤엄치는 영상을 구현하고 국내 최초로 이천 대의 드론을 이용해 하늘에 큐알코드를 만드는 등 색다른 즐길거리도 제공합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인공지능 체험장과 박람회도 첫 선을 보입니다. 울산을 표현하는 대형 상징물이 설치되고 거리 행진에 전문 행위예술이 더해지며 시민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축제의 주 무대인 태화강 둔치에는 울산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볼 수 있는 대형 특설 무대와 울산시 상징에서 영감을 얻은 예술작품을 설치합니다.
울산 사람의 자부심과 울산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여기에 문화의 가치를 더해서 시민 행복을 높이는 공업축제가 되도록.
부활한 지 올해로 삼 회째인 울산공업축제는 다음 달 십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 나흘간의 일정으로 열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중관입니다.